이번 영상에서는 상가에 오래 사용하신 벽면 부분을 한번 시트지로 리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트지로 한번 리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벽면의 경우에는 한번 붙였다 떼더라도 표시가 좀 안 나는 부분이므로 시트지의 후지를 많이 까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같이 시트지를 한 3분의 1 또는 4분의 1 정도 까신 후 한번 이런 식으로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폭을 한번 보시고 전체적으로 폭보다 좀 더 크게 잘랐는 바 이와 같이 천천히 붙여서 한번 중앙 부분부터 한번 자리 잡아 보겠습니다. 눌러주시고 밑에 부분도 확실히 닿는지 한번 보시고 평평하게 한번 펼쳐주십니다. 이 부분은 코너 양옆 부분이 따내야 하는 부분이므로 중앙 부분부터 센터를 잡으시고 양쪽을 쳐내는 방식을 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시 한번 센터를 잡기 위해 살짝 펴주시고 한번 또 전체적으로 펼쳐주시고, 자, 시트지를 한번 펼쳐보았습니다. 다음 후지를 까시고 나머지 부분을 헬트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전체적으로 후지를 까시고 다시 일부 부분만 이런 식으로 헬트질을 해주십니다. 옆에 부분이 돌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따내가면서 일부분만 헬트질을 해주겠습니다. 같이 전체적으로 펴주시고 같이 나머지 부분만 중앙 부분만 기준으로 먼저 헬트질을 해주십니다. 이와 같이 중앙 부분을 먼저 헬트질을 해주시고 나머지 불필요한 부분을 따내가면서 한번 헬트질을 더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불필요한 부분은 이와 같이 따내주시고 최선으로 작업하시기 좋게 이와 같이 불필요한 부분을 한번 보시고 한번 코너를 기준으로 따내주십니다. 이렇게 한번 눌러주시고 또 한번 따내주시고 이렇게 한번 적당히 따내주신 후 계속해서 밀면서 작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살짝 울었을 경우 이와 같이 따내주시고 이 돌에 해당하는 부분이 이와 같이 코너 부분에 해당하는 부분을 살짝 표시하셔서 좀 더 바깥쪽 부분에서 요 밖에 부분에서 코너 부분에 해당하는 부분을 이와 같이 잘라내 보십니다. 이와 같이 잘라내 보시고 살짝 또 누르셔서 누르면서 이런 식으로 살짝 누르셔서 불필요한 부분을 또 한번 잘라내 보겠습니다. 같이 불필요한 부분을 전체적으로 한번 잘라내보고 돌이 떨어져 나오는 바, 이와 같이 벽돌이 붙어있는 부분은 돌이 떨어져 나오는 바 천천히 진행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돌가루가 계속 떨어져 나오므로 천천히 이와 같이 진행해 주시고 밑에 부분도 한번 먼저 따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부분의 경우도 이와 같이 코너 부분이 있고 각진 부분이 있는 바, 각진 부분에 돌의 각진 부분에 해당하는 부분을 한번 눌러주시고 같이 이 부분에서 잘 따야 될 게 밑에 부분에 잘못하면 또 빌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필요한 부분만 살짝 따내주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따주시고 또 밑에 들어가는 부분은 혹시 모르기 때문에 또 남겨두시고 다시 또 한 번씩 밀어가면서 살짝씩 진행해 보십니다. 같이 한번 밀어주시고 또 불필요한 부분은 이와 같이 또 한번 따내주시고 우선 1차 작업으로 크게 따내는 것을 하고 있습니다. 크게 전체적으로 따내시고 민 다음에 구체적으로 세부적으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이 한번 따내주시고 또 밑에 부분도 이와 같이 코너를 기준으로 한번 돌을 만져보시고 코너를 기준으로 따내주시고 또 살짝 밀어서 넘겨 들어가는 부분은 이와 같이 놔두시고 같이 코너 부분에서 또 한번 따내주십니다. 같이 라운드 쳐진 부분에서 또 불필요한 부분은 한번 눌러보시고 같이 불필요한 부분을 또 이런 식으로 먼저 한번 1차적으로 한번 따내주십니다. 같이 따내주시고 또 이 부분도 불필요한 부분은 돌을 기준으로 한번 따내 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따내주시고 이 부분도 밑에 부분 돌이 또 튀어나온 부분이 있는 바, 굴곡진 부분이 있는 바 돌을 기준으로 또 한번 따내보시고 이 부분도 살짝 미셔서 이렇게 한번 따내보시고 이렇게 따내보십니다. 이렇게 굴곡진 부분의 시트지 작업은 손이 많이 가는 모양입니다. 천천히 작업하시면서 시트지는 한 번의 실수도 잘 용납하지 않는 편이기 때문에 최대한 천천히 이런 식으로 한 번의 실수는 전체적으로 작업을 다시 해야 되는 불상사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작업을 해주시면서 따시면서 내려가십니다.
역시 이 부분은 따냈습니다. 다음은 왼쪽 부분을 한번 따내보겠습니다. 왼쪽 부분에 해당하는 부분도 한번 슬며시 밀면서 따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모르기 때문에 아직 펠트질은 하지 않습니다. 제 전체적으로 한번 붙여보시고 마지막 라인에 해당하는 부분까지 최대한 눌러주시고 역시 확실히 요 벽면, 요 라운드 측면에 해당하는 부분까지 잘 누르신 후 한번 따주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조금 여유를 남기시고 1전 정도 여유를 남기시고 역시 따주십니다. 천천히 잘라내는지 확인하시면서 시트지는 강한 힘을 주면 자재 자체가 약하기 때문에 천천히 한번 잘라내서 한번 보십니다. 역시 그 다음에 밑에 부분 또 한번 들어보시고 돌 부분에 해당하는 머리 또 있는 바 코너 부분을 기준으로 따내보겠습니다. 불필요한 부분은 이렇게 따내주시고 또 코너 부분 한번 밀어주시고 이 부분은 가구 부분의 코너 부분 따기 부분과 거의 유사한 바 그 부분을 활용해 주시면, 영상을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 따내주시고 물론 저 소재 자체는 틀리지만 항상 방법은 여러 가지로 응용이 되는 바 시트지는 이런 방법 저런 방법 다 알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 이와 같이 불필요한 부분은 따내주시고 밑에 부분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역시 코너 부분을 한번 붙여서 보시고 또 천천히 한번 눌러서 보시고 각진 부분에 해당하는 부분에서 또 불필요한 부분을 이와 같이 따내주겠습니다. 살짝 또 한번 눌러보시고 또 요 끝에 부분에 해당하는 부분에서 살짝 한번 또 한번 이런 식으로 따내주시고 또 안까지 또 들어가야 되는 바 살짝 한번 또 눌러주시고 이 부분에서 또 한번 이런 식으로 따내보겠습니다. 벽면 채우기는 이 모양이 자체가 쉽지가 않은 바 손이 가는 모양인 바 천천히 작업하셔야 될 부분입니다. 이 부분도 불필요한 부분이므로 확실히 따내주시고 밑에 부분을 한 번씩 보시면서 역시 또 코너 부분에서 불필요한 부분에 해당하는 부분을 역시 따내주겠습니다. 한번 또 눌러보시고 역시 또 한번 따내주시고 밑에가 돌 부분이므로 돌을 자르는 것이므로 칼날이 잘 무뎌질 수 있으므로 칼날을 반드시 계속 부러뜨려 가시면서 칼날이 아깝더라도 이런 식으로 작업의 효율성을 위해 계속해서 부러뜨리시면서 작업하시는 게 좋습니다. 시트지를 시공하는 사람들은, 기술자분들은 칼날을 아끼지 않습니다. 칼날을 아끼는 경우 실수가 나오고 가끔 잘 안 잘리는 경우 시트지가 찢어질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칼날을 부러뜨려 가면서 작업을 하는 편입니다. 이와 같이 접히는 부분, 가지 않는 부분은 이렇게 따주시고 다시 또 한번 각을 잡아주시고 이 부분에서 또 한번 따주겠습니다. 다시 또 이 모양대로 한번 잘라주시고 또 한번 눌러보시고 어느 정도인지 대략 그보다 좀 더 대략 0.5mm에서 1cm 정도 여유를 남기고 또 한번 잘라주십니다. 다음 코너 부분을 기준으로 또 한번 잘라주시고 다시 내려가면서 계속 눌러주십니다. 이 끝부분에 해당하는 부분을 한번 살짝 눌러주시고 또 좀 더 여유있게 한 5mm 이상 남기고 이런 식으로 잘라주십니다. 다음은 이 끝에 해당하는 부분은 이제 자르는 게 끝났으므로 1차 작업이 끝났으므로 한번 눌러서 잡아주십니다. 다음 이제 전체 면적을 한번 보시고 펠트질을 한번 해두시면 됩니다. 이와 같이 자리를 1차적으로 자리를 한번 잡았으므로 확실히 면이 붙일 수 있도록 펠트질을 해주십니다.